어제와 오늘 이제 레, 어, 이 매일 성경 본문이요, 레위기 마지막 이십칠 장입니다. 사실 레위기의 중요한 내용들은 이십육 장까지 해서 거의 끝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사에 대한 율법, 그리고 성막에서 드린 첫 번째 그 예배, 그 제사장 위임식이죠. 그리고 정결한 것과 부정한 것에 대한 구분, 그리고 속죄일에 대한 규례, 그리고 다양한 어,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이 거룩한 백성들이 살아야 되는 그 규례들에 대해서 그 율법들에 대한 내용이 일 장에서 이십오 장까지 말씀하셨고요. 그리고 이십육 장에 그렇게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이 규례들을 잘 지키면은 받게 될 복과 그 다음에 어, 어기게 될 경우 받게 될 저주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이십육 장이 마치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레위기 이십육 장 사십육 절에 보면요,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모세를 세-, 통하여 세우신 규례와 법도와 율법이니라 하고 마치 레위기가 끝나는 것처럼 이십육 장이 마무리됐는데 다시 이십칠 장이 하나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런 학자들은요, 이 이십칠 장을 모세가 쓴 게 아니라 후대에 붙인 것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뭐 그 사람들은 모세오경이 모세가 쓴 것이 아니다라고 이렇게까지 생각하죠. 물론 근거 없는 의심일 뿐입니다. 오늘 본문 이제 마지막 절인 이십칠 장 삼십사 절에 보시면요, 오늘 읽진 않았지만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이니라. 우리의 말씀은 이 본문 말씀이 모세에게 준 것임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어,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이십육 장에서 끝났, 끝나셨어도 될 것을 이십칠 장에 새로운 말씀을 추가해서 이스라엘 백성과 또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신 것일까? 어, 그것은 이십칠 장 전체가 무엇을 다루고 있는지를 이렇게 보면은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서원입니다. 하나님께 자발적으로 스스로 결심하여 약속해서 바치는 것이죠. 이전까지 레위기는 무조건 해야 되는 거였다면 지금 여기서 나오는 서원은 각자 살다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서 혹은 특별한 사정이 있어서 서원하여 무언가를 바칠 때에 대한 규례입니다. 근데요, 더 정확하게 말하면 이 이십칠 장에서 다루는 서원은요, 어, 그 서원을 해서 바쳤을 때 어, 돈을 어떻게 계산할 것인가, 그러니까 헌금에 대한 내용이 바로 이 이십칠 장의 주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매우 현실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 앞서 명령하신 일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너희는 이렇게 살아라, 내가 이런 규례를 줄 테니, 이런 법도를 줄 테니 너희는 이렇게 이렇게 해야 한다, 이렇게 예배해야 한다, 이렇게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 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근데 그런 건 다 주로 제사장들이 성막에서 하는 것이잖아요.
그런 것들을 어떻게 이제 실제적으로 하려고 하면은 당연히 현실적인 비용이 들 건데 그거를 어떻게 충당할 거냐? 바로 지금 오늘 이십칠 장에 나오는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떤 특정한 이유로 바치는 그 서원하는 헌금을 통해서 너희가 그걸 채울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게 바로 이 레위기 이십칠 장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칠 장을요, 전체 잘 묵상해 보면은 일단 이해도 잘 안 되시죠. 꼭 쉬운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시고요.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가, 어, 세겔이라는 단어입니다. 뭐, 무엇입니까? 금과 은과 동, 이 금속을 측량하는 화폐 단위인데요. 그래서 이십칠 장 삼 절에도 나오고 오늘, 오늘 저희가 읽었던 이십칠 장 이십오 절에도 나오는 이 성소의 세겔이라고 해서 성소와 성막에서만 사용되었던, 성전에서만 사용되었던 화폐 단위로서 돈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보면은 알 수 있죠. 그래서 이십칠 장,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어제 본문이지만 이십칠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는 사람을 서원해서 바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물론 실제로 사람을 제사를 드려서 바치는 게 아니고요, 그 사람의 노동력에 맞게 그 사람에 해당되는 값을 돈으로 환산해서 어떻게 헌금할 것인지, 그리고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짐승을 서원해서 그렇게 어떻게 헌금할 것인지, 그리고 십사 절에서 십오 절은 집을 어떻게 바칠 것인지까지 해서 어제 본문이었고요. 오늘은 이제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에는 밭을, 땅을 어떻게 하나님께 바칠 것인지, 그리고 오늘 읽진 않았지만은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은 가축 중에서 처음 난 것을 어떻게 바칠 것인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은 이제 이렇게 서원해서 바친 것 중에서도, 어, 온전히 바치는, 이게 헤렘이라고 하는 건데요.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지는 것들은 이제 무르지는 못한다라는 어떤 예외 규정에 대해서 추가해서 적어 놓으셨고요. 그 다음에 삼십 절에부터 마지막까지는 우리가 잘 아는 십일조에 대한 규례로 오늘 본문이 마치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함께 읽었던 이 밭을 서원하는 부분은요, 읽었을 때 이게 무슨 말이야 할 정도로 좀 복잡하고 어지럽죠. <coughs> 그래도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일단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밭을 서원하는 겁니다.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자기의 밭을, 그러니까 조상 대대로 내려온 밭을 서원하는 것이고요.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는 자기 밭이 아니에요. 근데 자기가 돈이 좀 많아서 다른 사람의 밭을 샀을 때, 그래서 다른 사람의 밭을 산 그 밭을 하나님께 바칠 때 나오는 규례입니다. 이걸 왜 나누냐면요, 레위기 이십오 장에 희년에 대해서 말씀하셨을 때 나왔듯이 이스라엘의 토지법은 지금 우리와는 다르거든요. 지금 우리는 땅을 사면 그것이 누구의 것이 됩니까? 우리 땅의 주인의 것이 되죠.
그래서 내가 죽을 때까지 가지고 있다가 내 자손에게 물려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모세의 율법에 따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십 년마다 한 번씩 희년이 있고요. 그때는 그 땅이 주인에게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땅을 사면은 만약에 이천 년대가 희년이었고 이천오십 년이 또 희년이잖아요. 지금 이천이십이 년에 땅을 사면은 이거 언제까지 쓰는 거예요? 언제까지 내 건 거죠? 오십 년까지만 내 건 거예요. 오십 년 뒤에는 다시 누구에게 돌아가는 거예요? 원래 주인에게 돌아가는 거죠. 이게 굉장히 독특한 법이긴 한데 가만히 연구해 보면 실제로 어떤 이 경제학자들은 연구해 보면 이게 정말 기가 막힌 법인 게, 이게 있으면 어, 부자는 자신의 부를 대물림할 수 있지만은 가난한 사람은 자신의 가난함을 대물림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다시 오십 년마다 땅이 돌아가기 때문에 기회가 다시 주어지는, 그래서 정말 이대로만 하면은 좋겠는데 지금 세상은 그렇진 않죠. 그래서 이렇게 법이 있기 때문에 모든 땅은 둘 중 하나예요. 진짜 내가 대대로 물려받은 땅이거나 아니면은 누군가에게 어, 사서 얻은 땅이거나 둘 중 하나라는 거예요. 이 둘을 똑같이 취급하지 않고 다르게 바쳐라 라는 오늘 내용입니다. 그래서요, <coughs> 원래 내 것인 것을 이제 바칠 때는 어, 어떻게 하느냐, 십육 절에 보니까 마지기 수대로 내가 값을 정하되 보리 한 호멜 지기에는 은 오십 세겔로 할, 계산할지며. 이게 한국말인데 읽었을 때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새 번역으로 다시 읽어드릴게요. 그 밭의 값은 그 밭에 뿌린 씨앗의 분량에 따라 매기게 된다. 예를 들면 그 밭이 한 호멜에 보리씨를 뿌릴 만한 밭이면 그 값은 은 오십 세겔이다. 그러니까는 <coughs> 아유, 그 밭의 값은 농사를 짓기 위해서 뿌리는 씨앗의 양에 따라 가격이 결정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가격이 또 어떻게 결정되느냐, 십칠 절과 십팔 절에 희년이 얼마 남았느냐에 따라서 또 결정되는 거죠. 그래서 다음 희년까지 오십 년 남았다 그러면은 오십 세겔, 한 이십 년 남았다 그러면 이십 세겔이 되었을 것이죠. 그러다가 만약에 내가 이렇게 바쳤는데 다시 물어야겠다라고 한다면은, 어, 오분의 일을 바침으로 다시 물을 수가 있다가 십구 절에 나오고요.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이 조금 어려운데요. 이거는 그 당시 주인에게 돌아가지 않고 이제 영원히 제사장의 땅이 되는 규례로서 주인이 무르지도 않은 상태에서 이걸 땅을 다른 사람에게 파는 좀 독특한 상황이 발생하면은 그런 상황 가운데 이렇게 이렇게 처리해서 이거는 제사장의 소유가 된다라는 그런 규례를 적어놓은 것이죠. 이게 결국 뭐냐? 내가 서원을 하는 방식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인지를 분별해서 거기에 맞게 돈을 바꿔서 헌금을 하게 되는 돈에 대한 이야기인 겁니다. 헌금에 대한 이야기인 것이죠. 그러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묵상해 볼 수 있을까? 저는 두 가지를 좀 깊이 묵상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coughs> 참된 신앙은 현실을 무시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레위기 이십칠 장 십육 절에 보면요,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기업된 밭을 얼마를 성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 하면 마지기 수대로 내가 아까 말씀하셨죠? 값을 정하되, 값을 정하되. 이 값을 정하되는 표현이요, 이십칠 장에 계속 나오거든요. 이 값을 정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이게 상행위와 같은 거지 않습니까? 영적인 관점에서 보면 물론 저급하다 뭐 이렇게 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뭔가 고상하고 고결하고, 그렇죠? 영적인 것과는 좀 거리가 멀고 돈이 오고 가고 주고받고 값을 정하는 거니까 그래도 예배에 대해서, 정결함에 대해서, 거룩함에 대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아주 진지하게 얘기하다가 갑자기 돈 얘기하기에는 좀 그렇지 않나요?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좀 뭔가 이게 개인적으로 돈에 대해서는 얘기를 하는 것은 뭔가 믿음이 없어 보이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시는데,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데 그런 자잘한 숫자 같은 거 맞추고 있고 막 계산을 하는 거는 왠지 믿음 없어 보이고 그런 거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어, 예배에 참여하고 이런 것만 잘하면 알아서 다 해주신다, 뭐 이런 믿음이 저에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은 이렇게 거룩한 예배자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길게 이십오 장 이십육 장까지 말씀하시고 마지막 이십칠 장에 구체적으로 그것을 실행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현실적인 부분들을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규례로 주셨다라는 것은 하나님께는 이 현실적인 부분 또한 영적인 것이고 하나님이 관심 있게 보고 계신 부분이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성전 건축을 준비할 때 우리는 믿음으로 기도로 건축을 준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당연하죠. 우리의 성전 건축이 이게 인간이 한다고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거죠. 우리는 그렇게 고백하고 열심히 기도하지만 또한 한편으로는 무엇을 해야 돼요? 현실적으로 오늘 우리 같은 경우에는 그 재개발을 위해서, 재개발하는 그 협상을 위해서도 우리 장로님들이 열심히 고민하고 이렇게 뭔가 해야 되잖아요. 우리 잘 모르지만은 그런 것들의 현실적인 부분들 그냥 무시해놓고 저리 치워놓고 우린 기도만 하면 돼. 이건 전혀 영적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기도도 정말 뜨겁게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심과 동시에 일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철저하고 지혜롭게 정확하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건 제가 이렇게 제가 잘 모르는 분야에서 얘기하니까 참 어렵네요. 제가 하는 설교를 예를 들어서 해볼게요. 설교를 준비할 때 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갖고 영적이게 해야 돼 그러면서 그냥 기도만 하고 제가 이 자리에 올라와서 생각나는 대로 말한다면 그게 과연 진정으로 영적인 것일까요? 아니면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기 위해 정말 성경도 여러 번역본을 찾아보며 주석도 열심히 공부하며 연구하며 기도하며 이렇게 준비해와서 원고를 잘 써와서 하나님 앞에 그리고 성도들 앞에 차분하게 이것을 나누는 게 영적인 걸까요? 어떤 게 영적인 거냐 했을 때 우리는 좀 생각해 봐야 될 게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현실에서 경험하는 실제 현실적인 부분들 하나하나까지도 뭐 사역이라든가 직장이라든가 가정에서 우리가 이거는 뭔가 영적인 것과 상관없지라고 하는 그 모든 부분들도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하나하나 관심 있게 지켜보고 계시는 영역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늘의 것을 바라보되 우리의 다리는 이 땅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들어서 현실에 뿌리 박은 신앙이다, 이렇게 현실에 뿌리 박은 영성이다, 이렇게 누군가는 표현도 했지 않습니까? 그렇게 우리는 오늘 하루를 살아야 하는 것이죠. 영적인 것이기에, 하늘의 것이기에 우리는 이 땅에서 더 철저하게 준비하고 계산하고 값을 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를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것은 지킬 수 있도록 결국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보시면은 십육 절에 값을 정하는데 누가 정하냐면요, 내가 값을 정하되. <coughs> 십칠 절에 보니까 그 값을 내가 정한 대로, 십구 절에 내가 값을 정한 돈, 이십삼 절에 너는 값을 정하고. 여기서 너는 누구일까요? 모세겠죠, 일단. 그러나 더 넓게 보면은 이 예배를 맡은 제사장들입니다. 근데 왜 값을 모세와 제사장들이 정하도록 주도권을 주셨을까요? 이 잘 생각해 보면 지금까지의 레위기의 명령들은 분명 이스라엘, <coughs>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명령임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주신 명령이 아니고요, 모세와 레위 지파 제사장들에게도 주신 명령입니다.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순종하며 예배하고 정결법을 지키고 이 모든 것을 하려면 모세를 비롯한 레위 지파 제사장들이 해야 할 일이 참 많아요. 그러니까 레위기 전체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순종해야 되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이 레위기 전체는 모세를 비롯한 레위 지파 제사장들도 하나님께 순종해야 될 수많은 내용들이 있는 거예요. 특히 예배를 드리는 것, 제사를 드리는 것, 또 성막을 유지하고 관리하는 것, 필요에 따라 백성들의 정결함과 부정함을 판단하는 것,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현실적인 비용이 발생하는 제사장들의 임무라는 거죠. 근데 이 명령들을 수행하도록 하나님이 명령을 하셔놓고 그래 네가 알아서 해가 아니라 거기에 대한 현실적인 대책들을 이 이십칠 장에 다 세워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너에게 이렇게 예배하고 이렇게 정결함과 부정함을 구분해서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렇게 속죄를 지키고 라고 명령만 던져놓고 현실적인 건 너네가 알아서 해, 이게 아니라 이런 구체적인 비용 청구는 이렇게 하도록 해, 라고 이십칠 장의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서원하여 바친 것들에 대해서 값을 모세와 제사장들이 정했다는 것은 어떻게 묵상할 수 있느냐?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서원하여 바친 그 헌금, 그 당연히 그 백성들은 자발적으로 바쳤지만 그 뒤에 바칠 수 있도록 마음을 주시고 그 물질을 제사장에게 옮기게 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 헌금을 통해 모세와 레위 지파 제사장들이 현실적인 걱정하지 않고 마음껏 주님을 위하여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이 제도적인 장치를 마련해 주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거 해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시면요, 명령하셨다면요, 반드시 그것을 지킬 수 있도록 현실적인 문제까지 해결해 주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냥 하라고 하시는 분이 아니고요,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분이신, 도와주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모세와 제사장들에게 이제 하나님의 그 모세와 제사장들 그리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이 다양한 예배의 규례와 이런 것들이 다 정리되고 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할 수 있는지 그 현실적인 부분에 대해 백성들의 서원으로 이렇게 헌금을 환산해서 이렇게 이렇게 받아라 라는 이런 구체적인 현실적인 말씀들을 오늘 우리는 묵상을 했습니다. <coughs> 먼저 여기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이 언제나 현실을 무시하지 않고 그 현실의 바탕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간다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물론 현실적인 문제보다 더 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를 구하는 것은 맞지만, 동시에 우리는 이 예배당을 나서면 또 삶의 치열함, 또 현실의 그 치열함 앞에서 우리는 마주하게 되는데, 그것들 하나하나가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시는 중요하고 영적인 일들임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들 최선을 다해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coughs> 당신께서 명령하신 것을 그냥 지키라고 던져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반드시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지킬 수 있도록 채워주시고, 지킬 수 있도록 방향을 알려주십니다. 그러므로 너무 아등바등 우리 스스로 다 할 필요 없이 힘들면 하나님께 나아가 도와주십시오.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저 이거 못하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라고 솔직하게 기도하는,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